나가셨는데?
아, 잠깐만, 잠깐만요. 저 이거 설정 하나만.
아, 있냐.
슛.
어?
오케이, 금색.
어.
하나?
아.
아.
와, 슛.
오. 두 개.
와,
와.
하나 더.
슛.
와.
오, 최고급 하나.
하나.
둘.
슛.
금색 떴다.
와.
지금이야! 지금이야!
오!
슛. 하나, 둘, 와.
오, 두 개. 게이득.
운 개 좋은데?
개이득인데 이거?
20개 3개가 평균이라고 하더라고요.
와.
잠깐만.
아.
그 지금까지 이득인.
아니, 나쁘지 않아. 이거 개이득인데?
와, 씨발. 대박이네.
아, 이거 로비제 시작해서 그래, 내가 봤을 때.
10개는 줘야지, 10개는. 10개는 주자. 그렇지!
어?
지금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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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.
제발, 제발.
를 다 사서.
제발.
아이고, 한 방. 오케이, 한 방.
오, 오. 하나 떴다, 그래도. 오, 오,
오.
오케이. 씨발, 가보자.
어?
오,
좀 잘 뜨는데 이 형?
오, <laughs> 개잘 뜨는데?
오? 아, 이 형 운이 좋잖아.
와.
오늘이다.
나왔다!
오!
파나메라다!
번호파. 에이!
나왔다! 진짜 나왔다.
어?
오!
금색이다.
Let's go, let's go!
번호파. 어? 아, 이거 진짜인데? 와, 진짜 이거.
나왔다.
오!
오케이.
어? 이번엔 진짜 떴다.
기다렸다 나는.
진짜 번호파.
맞아. 여기서 파나메라.
오?
오!
나 졸업한다 얘들아.
아, 형, 저 그 은색깔 두 개가 먼저 까주면 안 돼?
나 졸업해도 돼? 나 졸업해도 돼요? 썸님?
졸업해야지.
Not yet.
하는 게 좋지.
Not yet. Not yet.
여기 파나메라 911 카이엔.
Not yet.
파나메라 911 파나메라.
내가 저기 한 40만 썼네. 에이. 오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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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살짝 좆됐는데 이거? <laughs> 오호. 와, 좆됐다.
지금
오. 오.
야, 파나메라만 있으면 된다. 다른 거 다 필요 없어.
제일 제일 끝에 거, 제일 끝에 거 두 개?
섭님 나 무서워.
오른쪽 왼쪽? 재물?
섭님 나 무서워 이제. 잠깐만요. 전담 좀.
중간 거? 중간 거?
섭님 보여줄게.
아, 카인.
하, 씨발. 것 같은데 안 나온.
왜?
아니, 생각 좀 하고 까자.
와, 진짜 하나 떠.
조졌는데?
와.
<laughs> 왔다.
세 개다?
나이스. 이러면 됐네.
오, 이러면 게이드. 이러면 끝났네.
나. 제작 카인 안 만들었나?